사거리. 차 없을 때 양쪽으로 차 없네. 건너가야지. 사거리. 또치야, 이리 와, 빨리 와. 저 또치인데. 어, 봤다. 또치야, 이리 와. 아빠한테 와. 그쪽으로 가는 거야, 또? 또 옆으로 가는 거야? 또 어디로 올라고? 그쪽으로 올라고? 이쪽으로. 또치야, 이리 와, 아빠. 아, 온다, 온다. 나 봤구나, 이제. 아, 이쪽으로 올라고. 또치야, 이리 와. 그 건너야 되는데, 그게. 밑으로 내려와. 물 아니야? 물 있는데 아닌가? 그냥 빨라가지고, 또, 어머. 아, 물 있는 데인데. 길 건너려면 뛰어. 바짝 멀리 뛰어. 아이고, 빨리 와. 건너와. 건너오면 또 어떡해. 이쪽으로 와. 그냥 올라와, 이쪽으로. 그치, 이리 와, 이쪽으로. 이리 오면 되는데, 이리 와, 올라와. 이쪽으로 와. 여기 와. 이 길로 와. 이쪽으로 와. 길 가서 또. 그치, 이리 와. 아이고, 뭐야, 그래. 빨리빨리 안 오고. 아이고, 출지가 안 돼. 그럼 또 어떻게 올라고, 너. 또치야, 빨리 가자. 또치야, 빨리 가자. 어? 빨리 가자. 너 그렇게 가만히 있나? 어? 또치야? 어허, 참, 뭐하고 있나? 지금 3시 조금 지났을 텐데. 집에 가자. 아이고, 안 되겠나. 뭐 하는지 모르겠네. 계속 촬영할 수도 없고. 어이, 또치야. 빨리 가자. 내가 가야 되나? 내가 가야 되겠다. 지가 어디로 했어, 그치? 뭐 하는, 지금? 어? 그 물 빠지면 어떡해? 빨리 와. 아이고, 내 참.
어이, 또치야, 뭐 하는 거야? 어? 뭐 아무것도 아닌데. 집에 가서 밥 먹자. 이제 사람 먹자. 아, 참. 반응이 없어. 아이고. 그 밑에 물인데, 앞에는. 뭐 고기 잡나? 또치야. 아이고. 이런 데 있었구나, 너. 밖에 나와가지고. 아까 아침에 내가 9시 반에 내보내줬는데, 지금 이제, 빨리 가자. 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네. 야, 아, 왜 그래? 어? 아빠 간다. 영 반응이 없어. 집에 가자. 아이고, 오늘 참 답답하네. 내가 들어갈 수도 없고, 내가 가도 영 반응도 없고, 밤이 되어 올 건가? 또치야, 아빠 간다. 어? 어? 뭐 하는 거야, 너? 아무것도 뭐 쳐다보지도 않고. 안 되겠네. 나 혼자 집에 가야 되겠다. 아빠 간다. 또치야, 아빠 갈 거야. 구름아, 이리 와. 구름아, 왜? 뭐 먹었어? 이리 와. 꼬리 살랑살랑 흔들고 있네. 야, 이리 와. 아빠 집에 왔잖아. 너는 뭐 하고 있나? 또치 찾으러 갔다가 또치 만났는데, 집에 온 줄 알았더니 집에 안 왔네. 아, 이리 들어온다, 너. 이리 와.
아, 그래서 여기 들어와. 사람 나가시지? 네. 또치가 왜 아직 안 잤지? 또치도 찾으러 갈 수가 없고, 이제. 저 저녁에 이제는 오면 만나지 뭐. 거기 왔는데 뒤에 있나 봐. 여기 꽃잔디가 잘 피어있네. 응? 그 앞에 지나가네. 올라가려고. 또치야! 뛰어오는가 보다. 아, 또치인가 보다. 또치야! 온다. 아, 온다, 온다. 아, 왜 와? 오다, 빨리 와. 또치야. 아, 온다. 아, 온다. 또치야. 왜 이제 오나? 이렇게 밤, 지금 11시 한 20분이 됐는데. 와, 빨리 와. 아, 온다. 이거 너무, 너무 바뀌었네. 가만있어. 응, 됐다. 이리 와. 또치야, 이리 와. 아, 카메라 나오나? 아, 뭐지? 또치 맞지? 또치 맞네. 아, 구름이야? 아이고, 구름이네. 또치가 아니고. 너 왜 거기 있다 이제 오는 거야? 어? 또치가 아니고 구름이구나. 어쩐지 깡충깡충 뛰질 않더라. 저리 가자. 구름이가 만나는구나. 또치 아직 안 하는데, 그 또치가 어떻게 됐지? 아, 또치가 안 보인다. 아이고. 또치는 오늘 저녁에 안 들어올 모양이지? 저기 불빛이 하나 보이는데. 고양인가? 모르겠네.
아, 아직도 여기 있어? 들어가자. 구름이가 왜 거기까지 가가 있지? 그렇게 건강하는 너? 아프면서 말이야. 아이고, 이 녀석 뭐 잡아먹었나? 아, 내가 몸도 안 좋으면서 말이야. 밤에 거기까지 돌아다니나? 들어가자. 아, 아이고. 가자, 들어가자. 또치가 안 오네. 나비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가자. 너였구나. 저 멀리 나가다 난 들어온 거야? 들어가자, 이리 들어가자. 아, 그대로 올까? 그렇게 이리로 가야지. 좋아나, 아이고, 저기 있네. 몇 시인데. 들어가자. 집 다 왔다. 아니, 밤에 계속 돌아다니고 있어. 12시가 곧 다 들어간다. 바람이 차다. 들어가자. 들어가야 돼. 들어가면 돼. 아유, 또 그랬어. 아, 바람이 약간 차다. 집 있는데. 어머나. 어디 저기, 들어와. 너였구나. 한 또치가 언제 왔던 또치는 안 오고. 그때 오늘 저녁에 안 들어오면 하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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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채비가 아, 그걸, 그래. 여기 동상을. 무슨 갖다 줘야 되겠네. 기다려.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강수. 일어놓고. 먹고 이제 자러 가라. 지금 시간이, 시계를 안 잡았는데, 거의, 이제 몇 시지? 시계가 안 보이네. 11시 한 반 넘었겠다. 아이고, 또치 오네, 이제. 어제는 어디 있다가, 이리 와, 창고로 가자. 이리 와, 그때 창고로 가자. 저기 가자, 창고 가자. 올라오는 거 보고 내가, 이리 와, 창고로 가자. 또치야, 어제는 또 뭐하고 안 들어오고 이제 오나? 지금인데, 3시 36분? 3시 36분이네. 가자, 빨리 가자, 저리 가자, 창고로. 아, 너, 오늘 또 종일 다 기다리고 있으니까 이제 나타나는구나. 이제, 저녁에 뭐 했어? 어제 저 나하고 올라다가 왜 안 와? 어? 어딜 갔었어? 내가 너 찾으러 또 밤에 또 갔었는데. 이리 와, 창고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와야 집에 사료도 있고. 아빠 캔 줄까? 캔 하나 줄게. 기다려. 이리 와, 가면서 저리로 가자. 이리 와. 또치 이리 와.
먹던 거 있는가 모르겠네. 아, 여기 앞에 왔네. 그래, 내려줘 보자. 아, 먹던 거 있는 것 같다. 조금밖에 없다. 아, 조금밖에 없고, 이거 하나 싸줘야 되겠네. 두 개 싸줘야 되겠다. 이거, 아, 그래. 아, 무슨, 아빠 못 만났지. 아빠, 이제, 아, 맞아, 그래. 입술, 이거 먼저 먹고, 그 다음 조그만 건 남은 거, 조금 남은 거 뭐 다 긁어 먹고. 이제 오늘 못 나간다. 어제 안 들어갔으니까. 지금 3시 30, 아까 몇 분인지 뭐. 그날 그날 들어와야지. 어제 같이 내가 너 보고 들어오라고 했는데도 왜 어딜 갔었어? 어제 밤에도 내가 찾으러 갔었고. 뭐 잡아먹던데 어제 보니까 잡아먹는 건지 뭐 뜯어먹는 건지 뭐 먹긴 먹더라. 풀에 뭐 가면서 이거 짜줄까? 아이 참 이거 뚜껑이 손 떨어지는 게 부러졌다. 그거 어떻게 따지? 기다려, 이거 따줄게. 뭐가 어떻게 짜야 되나? 이렇게 조심해야 된다. 아이고, 이거 안 빠져, 바로. 아이고, 잘 안 돼. 아이고, 이런 게 장갑도 안 끼고 지금 손 댈 것 같아가지고 겁나는데. 아, 됐다. 아이고, 딱 빠져. 이거 이쪽으로. 이거 먹고 사료 먹어, 이제. 그거 먹던가. 집에 있어야 사료, 뭐야, 캔들 종종 주고 하는데. 나가서 안 들어오면 어떡해. 찾아도 오지도 않고. 이게. 먹고 저 사료 먹어. 그러면 오늘 못 나간다, 이제. 지금 또 나가면 언제 또 들어올게. 오늘 저녁에 또 안 들어오게. 나는 왜 또 그러지? 잘 들어오다가, 잘 들어와서 착하다, 착하다 했는데. 오늘 일찍 와도 이제 못 나간다.